SK하이닉스가 임직원 성과급 제도 개편을 위한 구성원 의견 수렴에 나섭니다. 업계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오는 십팔 일 청주 캠퍼스, 십구 일 이천 캠퍼스에서 초과 이익 분배금, 이른바 PS 제도의 새로운 기준안을 마련하기 위해 구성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할 예정입니다. 이 같은 행보는 올해 초 지급된 성과급 규모와 기준을 두고 내부에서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제도 전반을 재정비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곽노정 SK하이닉스 사장은 지난 십 일 열린 임직원 소통 행사에서 성과급 관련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지적에 대해 공감하며 대토론회나 공청회 같은 자리를 마련해 재무 상황 등 회사의 살림살이를 투명하게 공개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SK하이닉스의 피에스는 연간 실적에 따라 연봉의 최대 오십 퍼센트, 즉 기본급의 천 퍼센트까지 지급 가능한 인센티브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전년도 영업이익의 십 퍼센트를 PS 재원으로 삼아 개인별 성과에 따라 차등 지급해왔습니다. 하지만 작년 SK하이닉스는 영업이익 이십삼조 사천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실적을 거두고도 올해 초 지급된 피에스는 기본급 천오백 퍼센트와 자사주 삼십 주에 그쳐 구성원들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일부 구성원들과 노조는 역대급 실적에 걸맞는 특별 성과급이 지급돼야 했다고 주장하며 사측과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성과급 지급 기준을 보다 명확하고 공정하게 정비하려는 SK하이닉스의 이번 의견 수렴은 향후 노사 간 갈등을 줄이고 구성원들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한편 SK하이닉스 노동조합은 이번 의견 수렴과는 별개로 현재 사측과 임금 인상 및 PS 초과분 지급 여부 등을 놓고 임금 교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